칠십사 년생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 이번 달에 하늘의 기운이 유독 여러분에게 따스하게 스며든다는 점 혹시 느끼셨나요? 오월 신사월은 우주의 힘이 여러분을 감싸며 지난달보다 훨씬 밝고 순조로운 날들이 펼쳐질 거예요. 준비했던 일들이 술술 풀리고 예상 밖의 좋은 소식도 들려올 테니 편안히 기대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오월 운세를 중심으로 가까이 하면 행운이 더 커지는 띠와 잠깐 떨어져 있으면 좋은 띠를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생년월일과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정성껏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오월의 전반적인 흐름을 천천히 살펴볼게요. 칠십사 년생 갑인생은 하늘의 나무와 땅의 나무가 만나 새순이 활짝 피어나는 울창한 숲 같은 모습이에요. 평소 활기찬 에너지와 빠른 행동력이 돋보이지만 감정에 치우쳐 세밀한 부분을 놓치는 때도 있죠. 오월 신사월은 하늘의 금 기운이 떠 있고 땅의 불 기운이 흐르며 금이 나무를 조화롭게 다듬고 불이 숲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그래서 호랑이띠의 대범함에 실용적인 판단과 집중력이 더해져 머릿속에만 맴돌던 계획을 실천으로 옮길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동네 행사 준비, 작은 배달 사업, 온라인 중고 거래 같은 발빠른 실행과 사람들과의 소통이 필요한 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어요. 하지만 불 기운이 강해 몸이 쉽게 지칠 수 있으니 바쁜 날엔 오 분 숨고르기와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기운을 채우세요. 중순쯤 되면 과거 선배나 모임 친구가 도움의 손길로 나타날 수 있으니 사람들과의 인연을 넓게 열어두면 조언과 지원을 받기 좋아요. 돈의 흐름을 자세히 볼게요. 오월은 돈이 오가며 생기가 도는 달이에요. 금 기운이 투자 감각을 예리하게 하고 불 기운이 거래를 빠르게 만들어 작은 돈이라도 때를 잘 맞추면 큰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금 장신구, 상태 좋은 중고 물건, 주말, 시장 판매 같은 손에 잡히는 일에 눈을 돌리면 안정과 수익이 함께 따라와요. 다만 세금이나 계약 서류가 까다로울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하거나 몇 번 확인하세요. 빚을 내서 급하게 돈을 벌려 하면 손실이 커질 수 있어 여유 자금으로만 움직이세요. 이번 달 돈은 미래를 위한 밑천이니 건강관리비, 부모님 용돈, 아이들 학비, 집 정리 비용 같은 곳에 미리 나눠 놓으세요. 애정운을 꼼꼼히 살펴볼게요. 불 기운이 따뜻함을 주고 금 기운이 나무를 다듬어 믿음과 배려가 깊어지는 달이에요. 부부나 연인은 생활비 정리, 가족 나들이, 부모님 챙기기 같은 실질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마음이 가까워져요. 상대의 작은 노력에도 정말 고맙다고 전하면 관계가 더 따스해져요. 혼자라면 산책 모임, 그림 강의, 동네 책 모임 같은 편안한 자리에서 마음 맞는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커요.
오월 말쯤엔 밝은 미소와 진심 어린 말이 매력을 더해줍니다. 다만 금 기운이 날카로워져 말이 거칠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 전 마음을 두 번 정리하고 부드럽게 말하세요. 건강운을 구체적으로 볼게요. 갑목과 인목은 간과 근육, 불 기운은 심혈관을 잘 챙겨야 해요. 오월 불 기운이 몸을 뜨겁게 해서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매운 음식, 늦은 술, 야식은 줄이세요. 아침엔 미지근한 물로 몸을 깨우고 이십 분 정도 햇빛 아래 걷기로 혈액을 돌리세요. 오후엔 어깨와 목을 풀고 저녁엔 가벼운 근력 운동과 유산소로 몸을 단련하세요. 자기 전 삼십팔 도 물로 발을 담그거나 반신욕하면 열이 내려 잠이 잘 와요. 주말엔 숲길 산책이나 공원 자전거로 몸과 마음을 맑게 하세요. 사업운을 세세히 살펴볼게요. 생각 정리와 표현력이 좋아져 기획서 쓰기, 아이디어 공유, 문제 해결에서 능력이 돋보이는 달이에요. 동네 맛집 소개, 아이들 미술 강의, 반찬 판매, 캠핑 장비 대여 같은 실생활에 가까운 일에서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어요. 새 일을 시작하려면 초반에 돈과 일정, 사람을 정리하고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알리세요. 경쟁이 세서 사람들과 부딪힐 수 있으니 처음부터 역할과 비용, 일정을 문서로 정하고 기록을 남기세요. 계약, 투자, 임대는 삼 일, 십일 일, 이십 일, 이십구 일이 좋아요. 조언받기 좋은 날은 육 일, 십삼 일, 십팔 일, 이십사 일이고 오 일, 십칠 일, 이십이 일, 삼십일 일은 변수가 많아 큰 결정을 미루세요. 길일을 정리해 드릴게요. 자리 옮기기 이사, 집 꾸미기는 삼 일, 십일 일, 이십구 일이 좋아요. 계약, 서류 발급, 면접은 사 일, 십 일, 이십 일이 유리해요. 돈 흐름이 좋은 날은 칠 일, 십오 일, 이십사 일이고 부부 관계에 좋은 날은 팔 일, 십팔 일, 이십팔 일이에요. 새 인연이나 도움될 사람을 만날 날은 육 일, 십사 일, 이십육 일이에요. 기운이 강한 날은 삼 일, 십일 일, 이십 일, 이십구 일이니 중요한 일을 이날에 맞추세요. 피해야 할 날은 오 일, 십칠 일, 이십이 일이고 조심해야 할 날은 십 일, 이십일 일, 삼십일 일이에요. 행운을 더해주는 띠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개띠는 단단한 흙 기운으로 나무를 받쳐 돈 관리와 장기 계획에서 큰 힘이 돼요. 둘째, 말띠는 밝은 불 기운으로 추진력을 더해 홍보나 행사에서 활기를 줍니다. 셋째, 토끼띠는 부드러운 나무 기운으로 창의력과 세심함을 더해 디자인, 글, 교육에서 아이디어를 나눠요. 거리를 두면 좋은 띠도 있어요. 첫째, 원숭이띠는 금 기운이 나무를 자르며 진행해서 충돌이 생길 수 있어요. 둘째, 닭띠는 금 기운이 겹쳐 경쟁으로 피로가 쌓일 수 있어요. 셋째, 호랑이 띠끼리는 나무 기운이 부딪혀 경쟁이 심해질 수 있으니 필요한 이야기만 하고 거리를 두세요. 개, 말, 토끼와 함께하면 행운이 커지고 원숭이, 닭, 호랑이와는 떨어져 소모를 줄이세요.
균형 있는 밥상, 꾸준한 운동, 휴식으로 오월을 건강하고 풍요롭게 보내세요. 마음 다스리는 법을 이야기할게요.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 삶이 참 만만치 않죠. 생계는 점점 힘들어지고 어려움이 끝없이 이어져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에 자식들마저 내 마음과 달라 서운할 때가 많아요. 지난 날을 돌아보면 아쉬움이 남지만 결국 원하는 건 앞으로의 날들이 조금 더 평화로운 거예요. 하지만 걱정이 크다고 하늘이 우리를 모르는 건 아니에요. 우주의 기운이 선생님들을 향해 있어요. 눈에 안 보여도 하늘은 늘 돕고 있으니 마음을 느긋하게 가져보세요. 누구나 예상치 못한 일이 있고 불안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몸과 마음이 무거운 것도 당연하니 자신을 탓하며 억지로 버티지 말고 그럴 수 있다고 받아들이면 편해요. 을사년 신사월은 불이 바람에 타오르는 때이자 금이 뜨거움을 조절하는 달이에요. 뜨거움과 차가움이 함께하듯 마음도 너무 뜨거우면 식히고 너무 차가우면 데워야 해요. 화가 날 땐 숨을 세 번 쉬어 진정시키고 서운할 땐 따뜻한 차로 위로하세요. 자연의 흐름에 맞춰 숨 쉬면 복잡한 생각이 정리돼요. 무엇보다 잘 견디는 것이 큰 가치예요. 새벽을 넘기면 해가 뜨듯 힘든 날을 버틴 것만으로도 큰 기쁨이자 행운이에요. 남과 비교 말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보며 작은 기쁨을 느껴보세요. 마음의 여유는 몸에서 시작돼요. 아침 햇빛 아래 십 분 걷기만 해도 기운이 돌고 머리가 맑아져요. 밤엔 짧게 명상하며 긴장을 풀어보세요. 자연의 리듬에 맞춰 숨쉬고 먹고 움직이면 우주의 기운이 이미 돕고 있어요. 앞으로의 날이 더 편안하고 몸과 마음이 안온하길 바랍니다. 하늘이 함께하니 걱정 덜고 살아가세요. 불안과 아픔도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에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삶이 더 단단해질 거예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